거의 뭐 반값을.
반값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한잔하는 MJ입니다. 마치 갑자기 고궁에 온 것처럼 이런 장면들이 있었는데 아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네, 대한민국에서 가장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웨스틴 조선호텔입니다. 당연히 한잔하러 왔죠. 우리가 아는 바라는 개념이 우리나라에 제대로 도입되기도 전에 조선호텔에는 바가 있었습니다. 물론 이 호텔이 이전에 다른 이름들로 불렸겠지만 여전히 이 자리, 환구단 앞에 이렇게 자리하고 있는 이 호텔에 아주 오래된 위스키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시죠. 일단 비주얼이 뭐 이전에 호텔의 역사를 볼 수 있는 사진들이 딱 걸려 있네요. 근데 사실 요것보다는 여기 더 관심이 있겠죠. 맥캘란 레드 컬렉션 78년 숙성입니다. 수많은 버전의 고숙성, 고연산 위스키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78년 레드 컬렉션, 일단 우리나라에 단 한 병이고 무엇보다도 이거를 실물을 본다는 게 흔한 일이 아닌데 여기 오시면 볼 수 있어요. 술을 꼭 안 드셔도 이렇게 오시다가 이렇게 보고 가셔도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좋은 개방감을 자랑하는 그런 바입니다. 이 술도 볼 겸 조선호텔 바앤라운지에는 어떤 술들이 있고 어떤 매력을 갖고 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야, 근사하네요. 저 뒤에 저 고풍스러운 담이 보이시나요? 지하가 아니고 1층이라서 더 멋있네. 와, 기가 막힌다. 너무 근사하지 않나요? 이 환구단 담벼락을 배경으로 깔고 있는 이 위스키들. 바텐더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잠깐, 네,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조선호텔 라운지 바에서 근무하고 있는 강동희 바텐더입니다.
네. 뒤에 위스키들이 많은데 제가 잠깐 들어가도 실례가 안 될까요?
네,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런 호텔, 와, 뒤에 담벼락을 너무 잘 살린 그런 바 모양인 것 같아요.
네. 호텔 근처에 있는 이런 역사적인 건물이 있는 호텔은 역시 드물기 때문에 여기 오시는 많은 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는 view입니다.
아, 그러니까요. 저도 진짜 이 view 때문에 한번 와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좋은 기회에 <laughs> 올 수 있어서 아주, 네, 영광입니다.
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이 조선호텔 갖고 있는 오랜 역사와 전통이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 어떤 맥락을 같이 하는 술들이 있다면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저희 1914년에 오픈해서 지금까지 계속 같은 터에서 영업을 하고 있는 호텔이거든요. 그래서 현존하고 있는 가장 오래된 호텔이고요.
그쵸. 네.
그 다음에 과거에도 서양식 바가 있던 곳은 조선호텔이 최초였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런 역사와 전통을 이어나가면서 좀 더 트렌디하게 이제 최고의 서비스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데요.
네. 네.
거기에 어울리는 술이라고 하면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역시 맥캘란 시리즈들.
그죠?
네.
이미 입구에서 감탄 한번 하고 왔습니다.
<laughs> 보셨습니까?
네. <laughs> 네.
네.
지금 제일 고숙성, 전 세계에서도 레드 컬렉션 중에는 가장 고숙성 위스키죠.
맞습니다. 78년 가장 오래된 위스키이기 때문에 가장 오래된 호텔에 어울리는 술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니까요. 맞아요. 이런 곳에서 보니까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출근할 때마다 저 위스키 보면은 가슴이 웅장해집니다.
<laughs> 저 같으면 경례 한 번씩 하고 들어와야 될 것 같은 어르신인데 나름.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사실 저희가 환구단 터거든요.
네, 그쵸.
환구단은 이제 제사를 지내는 곳입니다.
네.
그래서 78년 보고 제사를 지내는 듯이 기도를 하고 옵니다.
<laughs> 여기 환구단에다 제사를 지내는 게 아니라 우리 78년에게 좋은 기운 한번 이렇게 얻고 가야지.
오늘 장사가 잘 되길. <laughs> 78년도 보고 제사도 지내고. 그렇지, 그렇지.
<laughs> 사실 너무 끝판왕 대장이라서 78년도 있지만 또 다른 어떤 웨스텐 조선 바앤라운지만의 자랑?
네네. 네네. 저희 Japanese 위스키가 있는데요. 한번 보러 가실까요?
네. 네, 가시죠.
히비키 30년입니다.
와. 이거 실물로 이렇게
지금 정말 구하기 힘들죠.
세상에, 와.
히비키 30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와. 심지어 이거 올드 보틀 아니에요.
맞습니다.
와, 이거는 맛을 떠나서 실물을 이렇게 본다는 것만으로도 약간 용왕님 만난 느낌. <laughs>
맞습니다. 한국에서 특히 히비키 구하기 너무 힘들고요.
와.
제가 예전에 맛봤을 때의 야마자키 50년, 그게 이제 3억 5천이었거든요.
네. <gasps> 우와.
저기는 저희 킵스를 보관하는 킵장이고요.
네네.
요즘 또 버번 붐이라서 저희 갖고 있는 버번들은 이제 와일드터키,
아, 그렇습니다. 네. 아, decade네, decade.
Decade 있고요.
네. 또 이렇게 호텔 바에서 보니까 좀 새롭긴 하네요.
네네. 아란 몰트, 네, 리미티드 에디션.
와, 19년.
증류소가 21주년 되는 기념으로 나온 19년 숙성 보틀입니다.
아, 와.
Oloroso sherry hogshead에서 숙성을 한 그런 위스키라서 지금 저희 호텔에서만 볼 수 있는,
드로낙 single cask도 많으시구나.
네, 25년 있고요. 그 다음에 발베니 30년, 보모 25년, 보모 25년 참 구하기 힘들더라고요.
아, 90년. 아, 오? 오, 네, 그쵸, 그쵸.
네, 하일랜드 파크 30년.
야, 이렇게 숨어있네요.
네. 네.
전통주를 찾는 분들도 계신가요?
아무래도 저희가 조선호텔의 헤리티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전통주에 대해서 흥미를 많이 갖고 계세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감홍로,
네, 그니까요. 네, 감홍로가 보이네요.
화요 이렇게 있고요.
바텐더이시기도 하니까 좀 더 매력을 보여주실 수 있는 그런 <laughs> 시간을 한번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네.
네.
아, 벌써 와 계셨네요.
아, 그럼요.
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여러분, 처음 제가 또 소개를 드리는데 우리 맥캘란의 새로운 ambassador가 오셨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같이 환영해 주세요.
저는 현재 맥캘란 브랜드 ambassador로 활동하고 있는 이세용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도 구독자니까 좀 이렇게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네.
네.
아, 고맙습니다. 네.
저희가 글로벌상으로 iconic하고 좀 소비가 많이 이루어지고 좀 상징성을 가지고 있는 업장을 저희가 spiritual home이라고 선정을 하고 있고요. 쉽게 생각해서 이제 뭐 플래그십 바라고 몰트바라고 이렇게 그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죠? 네.
지금 현재는 지난번에 촬영하셨던 파크하얏트 팀버하우스가 있고 이제 웨스틴 조선 이제 서울 바가 있고요.
네.
그리고 최근에 또 오픈한 조선 팰리스까지 이렇게 세 군데로 이제 저희가 구성이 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지금 막 오픈했죠?
그쵸, 오픈한 지 얼마 안 한 달 정도? 네, 또 이제 조만간 또 갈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궁금하네요. 네. 저희도 나중에 한번. 네. 좋습니다. 우리 역사 전통을 가진 웨스틴 서울호텔 바앤라운지의 어떤 매력을 보려면 어떤 술들을 경험해 볼 수 있을까요?
제가 추천해드리는 거는 두 가지 칵테일을 좀 추천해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는 갓파더, 하나는 민트 줄렙입니다.
와. 우리 또 대부의 한 장면처럼 또.
스카치 위스키 베이스 칵테일 중에서 갓파더는 정말 잘 짜여진 칵테일이고 어디 가서나 쉽게 접할 수 있고 웬만하면 실패하지 않는 술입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료가 딱 두 가지가 들어가요. 이제 스카치 위스키, 그 다음에 아마레또, 리큐르가 들어가는데 그렇게 단순한 재료인 만큼 원재료의 풍미가 이제 맛을 결정짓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맥캘란 하면 특히 갓파더 마셨을 때 굉장히 맛이 있었어요.
네. 저희 또 애주가들은 이 술 본연의 <laughs> 맛을 해치지 않는 칵테일을 참 좋아하거든요.
아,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저도 위스키 베이스 칵테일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좀 이렇게 많이 섞어서 좀 본연의 맛을 해치게 되면은 조금 뭔가 이렇게 아쉽더라고요.
네. 맞아요. 좀 아쉬워요. 네.
네, 그렇죠.
아니, 이 좋은 술을 굳이.
그럼요.
네. 네. 아, 저는 사실은 12년도 아무것도 안 섞고 무조건 그냥 neat로 먹거든요.
아, 그렇죠.
네.
근데 또 이렇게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게
그럼요. 네. 이탈리아 느낌이 물씬 나는 저 달달이.
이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 저 쉐리의 향과 저 아마레토의
그 달콤한. 네. 네. 와우.
큰 큐브를 또
맞아요. 와, 뒤에 풍경이 보여.
마치 수중 발레를 하듯이
기가 막힙니다.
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여기 굉장히 큰 부분을 좌지우지하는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비유하는데 이제 설렁탕 같은 거 먹을 때 후추를 친 것과 안 친 것 그런 차이라고 제가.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이 비유가 아주 찰떡이십니다.
<laughs> 아, 고맙습니다.
네,
네. 오랜만에 네.
Salud.
살루트. <laughs> 고맙습니다. 진짜 상큼하다.
와, 이게
확실히 이 맥캘란의 뒷맛이 강력하게, 뒷맛이 너무 좋네요.
그쵸. 침샘이 계속 자극이 돼서 저는 이게 피니시가 조금 더 길어지는, 따라하기도 쉽고 집에서 한번 해봐야겠네요.
그죠, 맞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댁에서 한번, 네.
예.
댁에서 하실 때는 얼음을 좋은 걸 쓰세요.
맞아요, 맞아요. 얼음이 빨리 녹아.
편의점에서 도로로.
차라리, 네, 맞습니다.
네네.
하이볼도 굉장히 쉽고 괜찮은데 요것도 굉장히 네.
그쵸. 저는, 네, 진짜 이거 추천을 많이 드려야겠다. 특히 여름에 진짜 도수도 높고.
맞아요.
다음 칵테일 준비해드릴까요?
네, 부탁드립니다.
여름에 정말 잘 어울리는 칵테일. 다음 칵테일은 민트 julep.
어우, 잔부터 일단 굉장히 시원한, 바텐더분들 이거 하실 때 되게 멋있다고 생각해요. 네.
이걸 잘해야지 해줘야지 그 민트 안에 있는 미세혈관이 터지면서 향이 좀 더 풍부하게 나요.
아, 그러네요.
지금 이 향이 막 올라오네요.
팍 나네? 깨우는 거구나. <laughs> 일어나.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정확하세요.
아, 와, 진짜 향이 계속 일로, 네, 건너오고 있어요.
진짜 되게 fresh해요.
아, 좋다.
julep은 버번으로 만드는데요. 스카치 위스키로 만드는 julep도 충분히 맛이.
확실히 기주를 뭘 쓰느냐에 따라서 진짜 갈라지겠네요.
맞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double cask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게 지금 시트러스지만 좀 그 건과일 쪽 말고 약간 레몬, 오렌지 뭐 이런 쪽에, 그쵸.
아, 그래요. 네, 좀 상큼한. 네.
좀 double cask를 많이 출시하고 하다 보니까 좀 오크에 대한 그런 수급이 부족한 게 아니냐, 그런 영향이 있지 않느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맞아요. 네, 저도 좀, 네, 그런 우려가 좀 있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네.
왜냐하면 저희가 굉장히 오랜 시간 스페인 정부와도 그렇고 삼림을 관리하는 그런 단체들과도 되게 오랫동안 좋은 관계를 맺고 있기 때문에 그냥 마냥 벌목만 하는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요.
뭐 벌목을 하면서 심고 또 관리도 하고 하다 보니까 지난 영상에서 좀 나온 것도 있지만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 그 스페인에서 스코틀랜드로 들어오는 sherry cask 중에 80%가 맥켈란에서 수급을 받고 있고요.
심고, 네. <laughs> 네.
셰리랑 double cask는 그냥 완전히 다른 카테고리로 봐주시고, 저도 셰리도 좋아하지만 double cask도 좋아하는 것처럼.
맞아요. 사실 다 맛있죠.
아유, 그럼요.
아, 뭐, 네, <laughs> 진짜.
말해 뭐합니까?
와, 휴지가 붙었어. 잔이 얼어 있어가지고.
네. 약간 이 중세 시대, 그쵸.
기사들이 먹는 그런, 예.
이건 실버로 되어 있는 잔이라서 네네.
은이에요? 오.
더 열전도가 빨라요.
<laughs> 세상에, 은잔에다가 <laughs> 아니, 주석잔, 구리잔 우리가 많이, 네, 겪잖아요.
아, 그쵸. 기분이 좀 다르잖아요.
완전 다르죠.
그쵸.
네. 특히 여름엔 더 그렇습니다.
아, 그럼요.
와.
앤티크합니다.
네. 민트 줄렙, 은잔. 어우, 손이 시려요.
처음에 이 애플민트가 팍 치면서 네, 나 들어간다 하다가 double cask의 그 풍미가 같이 올라오는데 그래도 이게 민트의 향이 끝까지 남아있어요.
그죠? 코로 먼저 들어오니까. 아, 그쵸. 네. 끝까지 버티고, 네.
네.
이 단맛이 같이 쭉 들어오니까 와, 이거는 진짜 특히 요즘에 민초단 엄청 사랑받던데, 근데 이거는 뭐 이 민트 본연의 맛이 빡빡 오니까,
굉장히 너무 시원하네요. 저는 민초단은 아닌데 개인적으로 요거는 굉장히 괜찮네요.
그러니까요. 네, 저도 민트는 좋아하는데
요거는 진짜 또 이 은으로 만든 요 잔 어디서 또 보겠습니까?
이 잔이, 네, 그러니까 이 만질 때마다 이 손자국이 서리가 이렇게 빠지는 이런, 사실 잘 모를 때는 클래식 칵테일로 이렇게 먼저, 네, 추천을 받는 게 바마다 그런 프로모션들을 진행을 하더라고요.
그쵸.
네,
뭐 저희 구독자가 그렇게 많은 건 아닙니다만 유튜브 보고 왔어요 이랬을 때 뭔가 뭐 어떤,
저희가 준비해드렸습니다. 6월 말까지 한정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맥캘란 프로모션이 있었습니다.
네.
맥캘란 18과 맥캘란 Rare Cask에 대한 프로모션이 있는데 18은 68만 원, 그다음에 맥캘란 Rare Cask는 70만 원.
네.
상당히 저렴한 가격인데
그냥도, 네, 보틀이니까 나쁘지 않네요.
네,
그쵸, 그쵸.
네.
합리적 MJ님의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7월 말까지 연장을 해드립니다.
우와,
끝난 프로모션도 되살릴 수 있는
야.
세상에. 그러니까 맥캘란 위스키의 어떤 그 즐거움을 사실은 우리가 12년, 15년 다 좋은 위스키지만 여기 <laughs> 상당히 고가의 18, 뭐 rare cask 둘 다 뭐 너무 괜찮죠. 사실 뭐 여유만 있으면 18 데일리로 즐기고 싶을 정도로 진짜 너무너무 좋아하죠.
아유, 시그니처.
네. 근데 여기 오시면 보틀 가격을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지금 행사를 하고 있었는데 지금 우리가 6월 말에 우리가 업로드가 된단 말이죠. 그래서 한 달 더 <laughs> 연장해 주시네요. 이런 거는 듣도 보도 못했던.
이거는 저도 몰랐던, 네, 저도 몰랐던
네. <laughs> 감사합니다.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오, 하나 더? 네.
맥캘란 25년.
25년.
25년이요.
네.
그거는 사실 저도 먹어본 적이 없는데.
25년.
<laughs> 네.
맥캘란 25년을 300만 원. MJ님 구독자분 한정으로 7월
<gasps> 세상에.
원래 가격은 그럼 얼마였죠? 여기서 지금
580만 원.
그러니까요. 네, 5, 600만 원 하는데 반값에.
거의 뭐 반값을.
네. 호텔 멤버십 전용이긴 하지만 또 이제 MJ님을 위한 특별한 이제 프로모션으로 2021년 7월 30일입니다.
세상에. 아, 그쵸. 22년 7월 30일까지.
22년에 이 영상을 보시고 오시면은.
<laughs> 이제 중요한 미팅이나 이런 일이 있으면 좀 좋은 바를 찾기도 하거든요. 와, 그런 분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좋은 정보가 될 수 있겠네요. 네. 저는 뭐 언젠가 다음 기회, <laughs> 좋은 기회에. 네.
그리고 또 여기 오시면은 그냥 단순히 보틀만 이렇게 해서 구매를 해서 즐기시는 게 아니라 또 이렇게 여러 가지 뭐 볼거리들도 있고 바텐더님들도 계시고 하니까 좋아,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구독 인증하시고 오셔가지고, 와, 세상에 구독 좋아요 좀 해주세요.
네, 여기 구독 여기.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고 들었어요. 검색해보면 빙수 리뷰가 엄청 많은데 그 빙수 한번 저희도 한번 맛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가시죠.
네.
아, 두 분 다 너무 잘하신다.
아유.
네, 진짜 자연스럽게.
거기.